뭐?
치즈.
치즈?
응.
치즈 안 드셔보셨어?
우리가 먹어볼 일이 뭐지?
아, 얼른 이거를 드시기가 뭐하지. 치즈.
아들.
출세를 내가 또 우리 회장님하고 멋진 사모님하고 내가 출세를 시켜드려야지. 테레비에 나오게끔. <laughs> 테레비에 나오게끔.
내 텔레비에 한번 나왔다.
어디에서 나왔어요?
KBS 싱싱, 생생생.
어머, 정보통신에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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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요? 어떻게요?
우리 참외 이거 가지고 참외 짜제를 하거든.
예. 네. 어.
작년에. 영양조합이라고. 그래가 그 이제 우리 밭에 여와서 찍고는 우리가 이제 선별하는 거 하고 내한테 말하라 하고.
아, 그러려고. 아니, 어쩐지 뵌 것 같아. 어디서. 아니, 이게 스타들은 틀리거든요. 세상에. 보여줘 보죠. 세상에, 뭔 일이에요?
그건
자, 이거 잡시오. 많이 잡세요. 많이 잡수면 좋아. 치즈는 많이 드셔야 돼. 세상에. 우리 성주참외, 우리 권장겸 회장님하고, 우리 멋지신, 예, 하빈참외, 예, 사모님이랑 이렇게.
하빈참외.
여기 하나 잡셔.
이거는 됐습니다.
안 잡서? 예. 그럼 내 거.
색깔 이거는.
예, 예.
이거는.
제가 가져갈게요. 이거 저기서 꺼냈어요.
예, 맞아요.
예, 예. 여기 봐봐요.
나온다.
오메, 오메, 뭔 일이래?
우리 모종판 여기고.
어머, 세상에 잘 나왔다.
지금 이제 참외가 제일 많이 나오는 시기입니다. 예쁘게 생겼는 거 막
역시, 화면빨이.
못생겼는 거, 이런 거는.
오메! 아니, 세상에 뭔 일일까?
처음이라 놓은 게 말을 잘 할 수가 있나?
15년도부터 여기에서
이야.
그래가 그 대표하다가 이제 날이 물려줬어.
어. 어.
요 대표라.
응.
그냥 따지 않은 채로 이렇게 막 말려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아깝게 느껴졌어요.
그러니까.
이걸 가공을 하면 농가 소득도 올라가고 또 일자리도 창출될 것 같아서.
아, 더 멋져버리시네.
다성군.
네.
아, 대구시에.
네.
아, 시에
유튜브에.
대구시 독조관장 했어.
네. 유튜브에 사모님.
어서, 어서.
네. 안녕하세요.
아, 김 사장.
네. 사모님 여기 얘기 좀 해보셔봐요. 내 이름은 누구입니다. <laughs>
아이고, 이래가지고.
예. 너무 잘 나오셔. 너무 멋지셔.
아이고, 그 이름만 하면 됩니까?
<laughs> 예, 예.
아이고, 부끄럽다.
안 부끄러워, 하나도. <laughs> 진짜, 진짜 너무 멋지셔요.
예. 내 이름은 박형숙입니다.
박.